안녕하세요. 새만금과 관련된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를 전하는 새만금 탐험대 역사 이야기 팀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저항의 땅 새만금에서 개벽의 땅 새만금으로 새만금 간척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새만금 인근은 예로부터 부설거사, 진표율사, 진묵대사 등 위대한 승려들을 많이 배출했습니다. 그중 진묵대사는 천오백육십이 년에 태어나 천육백삼십삼 년에 열반에 드신 아주 유명한 스님입니다. 스님에겐 한 가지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하루는 진묵대사가 길을 가다가 소년들이 물고기를 잡아 솥에 끓이는 걸 보게 되었는데 그것을 본 진묵대사는 발랄한 물고기가 아무 죄도 없이 가마솥에 삶는 괴로움을 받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자 소년들은 스님을 골려줄 요량으로 스님은 고깃국 같은 건 입에도 못 대신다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진묵대사는 나야 아주 잘 먹지 라며 한 솥의 고깃국을 모두 마셔버린 뒤 강으로 들어가시더니 놀랍게도 살아있는 물고기를 배설해내 아이들에게 살생의 소중함을 일깨워줬다고 합니다. 이 일화 이외에도 진묵대사가 김제의 성모암에서 군산으로 걸어가며 앞바다를 보고는 내가 다시 이 세상에 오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는 현재의 새만금 개발을 예언한 것이라고도 합니다. 또 다른 위대한 스님인 부설거사는 인도의 유파, 중국의 방거사와 더불어 동아시아 삼 대 거사 중 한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제 만경읍 출신인 진표율사는 중국 송나라의 한 영이 저술한 송고승전의 전기가 수록될 만큼 유명한 스님이에요. 이렇게 위대한 인물들이 많은 새만금은 근대에는 동학이나 증산교, 원불교 등이 발전해 여러 한국 사상이 태어난 성지이기도 한데요. 이곳에서 태동한 사상들은 모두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가 온다는 미륵사상과 비슷하다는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라는 게 새만금을 뜻하는 건 아니었을까 하는 재미난 상상을 해보면서 올해 새만금 탐험대 역사이야기팀의 마지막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